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요니케이님, 배민영님, 리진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프리미엄 멤버십에 가입하시고도 아직 텔레그램 공지방에 들어오지 않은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제 채널 게시판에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보이는 텔레그램 초대 링크 게시글이 있으니까요. 확인 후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보합권에서 끝이 났습니다. 나스닥 증시는 매크로적으로 뚜렷한 호재도 악재도 전해지지 않은 가운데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잭슨홀 미팅과 월마트, 타겟 같은 소매업체들의 실적에 대한 경계 심리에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 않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자면요. 일단 엔비디아는 상승으로 마무리했는데요. 모건 스탠리에서 이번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목표 주가를 상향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게 있었고요. 또 엔비디아의 블랙웰이 지포스 나우 클라우드 게임에 도입될 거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주가는 상승으로 끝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어제는 상승으로 끝났는데요. 영국에서 부진한 판매를 타개하기 위해 리스 월 납입 금액을 50% 인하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게 있었고요. 6인승 전기차 모델인 모델 YL을 출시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진 부분이 주가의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메타는 어제 안 좋게 하락으로 끝났는데요. 우선은 이번에 또다시 AI 조직을 개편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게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메타는 최근 6개월 동안 벌써 네 번째로 AI 조직을 개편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기를 야, 얘네 일처리를 한 번에 딱 제대로 못하네. 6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한두 번도 아니고 네 번째 조직 개편이면 이건 좀 심한 거 아닌가? 일이 잘 안 풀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주가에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여기에 공화당 상원 의원이 메타가 아동 대상의 AI 챗봇에 선정적인 대화를 허용했다는 부분에 대한 조사를 시작할 거라는 소식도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는 결국 금요일에 있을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어떤 스탠스로 나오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작년 잭슨홀 미팅에서도 그랬듯 이번에도 아마 비둘기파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이긴 해요. 왜냐면 최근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한 부분도 그렇고 이후 PPI가 너무 높게 나오긴 했지만 기업들이 소비자들에게 가격을 그대로 다 전가했다는 정황이 아직까진 발견되지 않고 있어서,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 강하게 압박하고 있기도 하고 연준 내에서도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웬만하면 좋게 잘 얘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밤 10시 30분에서 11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